자, 그러면 28번하고 30번 사실 제일 어려운 거 두 개를 끝냈어 이제. 오히려 29번은 얘는 그냥 좀 길어. 긴다 뿐이지 문제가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러니까 얘를 한번 해봅시다. 만약에 29번 문제를 보시면 제일 첫 번째부터 첫 항이 1이다. A가 1이다. 근데 공비는 0이 아니다. 자, 그런데 급수가 수렴하고 줬어요. 자, 급수가 수렴을 할 조건부터 먼저 따져봐. 등비급수 수렴 조건 뭐야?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죠. 됐지? 그러면 이걸 딱 본 순간 R이 절대값 R이 1보다 작더라 이거거든. 그냥 무조건. 됐죠? 이래야 수렴을 하니까. 그런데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는데 R이 0이 아니래. 그러면 그 순간에 반드시 R이 두 가지로 갈려요. R이 마이너스 1부터 0까지가 하나가 있고 0부터 R이 1까지가 하나가 있어요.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과 1 사이여야 되는데 0이 아니니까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음수냐 양수냐 이거야. 근데 음수냐 양수냐 이건데, 근데 그 다음에 이런 이상한 이야기를 줬다고 이거. 그럼 얘를 딱 봤을 때 막 엄밀하게 풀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대충 감을 한번 잡아보셔야 돼요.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20에 a의 2n 하고 다시 저게 등비급수니까 더하기가 돼 있잖아. 그러니까 두 개로 잘라봐. 그러면 얘가 더하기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21에 절대값 a의 3n-1이다. 이렇게가 딱 보여요. 그치? 만약에 이거라고 한다면 이게 0 나와야 된대. 자, 이것만 딱 봤을 때 대충 감을 잡아봅시다. 자, 등비수열을 그래프로 그리는 거 된다 안 된다? 그릴 수 있어. 그릴 수 있는데 왜 그릴 수 있냐면 첫 번째 이거 한번 생각해봐. R이 만약에 1보다 0과 1 사이라고 해봐. R이 만약에 0과 1 사이면 그러면 첫 항이 1이라며. 첫 항이 1인데 공비가 양수잖아. 공비가 양수니까 점점 줄어들긴 줄어들어요. 그런데 요렇게 줄어들겠지. 이럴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AN이 돼요. 됐죠? 그러면 다시 생각해봐. 그러면 얘가 양수야 음수야? 이건 두 번째씩 2항씩 가는 거잖아. 2항씩 가면서 계속 무한히 더하는 거잖아. 만약에 이 케이스면 얘 양수지. 앞에 거 자체가 양수예요. 이거 양수고 이게 알파와 베타라고 이렇게 잡으면 알파도 양수고 동시에 그럼 얘는 2항 그 다음에 5항 뭐 이렇게 가는 건데 좌우지간에 얘도 양수지. 그럼 이것도 양수니까 두 개 다 양수인데 0이 나올 리가 없잖아. 말이 안 되죠. 그냥 딱 보자마자. 그러니까 되게 금방 보여요, 이게. 이렇게 될 리가 없다라는 거. 따라왔죠? 그러면 그 다음에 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생겨먹으면 AN이 만약에 R이 마이너스 1과 0 사이라고 해봐. 마이너스 1과 0 사이잖아? 그러면 첫 항은 1인데 두 번째는 음수고 세 번째는 양수고 다시 음수고 양수고 음수고 양수고 이렇게 나가요. 이렇게 나가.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되는 녀석, 이렇게 되는 녀석이 돼요. 됐죠? 그러니까 음수가 나올 수 있는 건 얘밖에 없다고, 얘. 네, 이게 더해서 빵이 나와야 되니까, 더해서 빵이 나오려면 음수가 반드시 나와야 되는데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게 딱 보여요. 됐지? 그러니까 아하, 얘구나. 얘구나. 를 바로 딱 봤어야 돼. 됐죠? 자, 그러면 저기까지가 눈에 보였으니까 이제 다시 얘를 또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뭐라고 했냐면 문제에서 이거는 수렴하고 라고 했어요. 이게 수렴하고. 그럼 등비급수가 수렴한다 라고 했으니까 등비급수 수렴식이 뭐야? 1-알파, 1-r분의 첫 항이죠. 그러니까 얘는 1-r분의 1이에요. 첫 항이 1이니까. 근데 이게 수렴값이야. 얘가. 뭔진 몰라도. 근데 저렇게가 딱 돼버리는데, 그럼 이제 이거 계산해봐. 얘를 계산하려고 하면 얘는 20을 앞으로 뽑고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2n입니다. 플러스 얘는 21을 앞으로 뽑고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절대값 a 3n-1이에요. 자, 이렇게가 될 텐데, 그러면 an이라는 녀석이 대충 상상해봐. an이라는 녀석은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an이 첫 항은 여기야. 두 번째 항은 여기야. 세 번째 항은 여기야. 네 번째 항은 여기야. 이렇게 가요. 됐지? 얘가 1, 3, 5, 7 이런 식으로 갈 거야. 홀수차는 다 양수가 되고 짝수항은 음수가 돼요. 됐지? 그런데 그러면 여기서 A2n이라고 줬잖아. 그럼 A2n이라고 하면 얘는 짝수항이지. 2항, 4항, 6항 이렇게 가자는 거네. 그럼 얘가 음수죠. 따라왔어? 아까 전에 대충 알파, 베타라고 놓고 넘어갔을 때는 아, 그냥 대충 음수겠다만 확인이 된 건데 얘가 음수일 수밖에 없다가 되는 거야, 오히려. 그럼 얘가 음수이니까 그럼 이제 이 녀석을 다시 계산을 하시면 얘를 딱 보고 얘를 계산하려고 시도해봐. 그러면 얘는 첫 항이 얼마냐면 첫 항이 얘예요. 그렇잖아? 첫 항 자체가 2항부터 출발하는 거니까 이게 2항에서 출발하는 거니까 그러면 얘는 첫 항이 R이죠, 그냥. 여기는 이게 1이고 얘가 R이고 얘가 R제곱이고 이렇게 가잖아. 공비가 R이니까. 그러면 이렇게를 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가 될 거고 첫 항은 R이고 공비는 얼마냐면 그럼 여기가 R세제곱으로 이렇게 갈 테니까 공비가 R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1-R제곱이에요. 그리고 이 앞에 22 있죠. 이렇게.
더하기 21에 이제 얘 계산해봐. 아우, 귀찮아. 자, 이거 계산을 하려고 하면 체크를 해봐야 돼요. 1항부터 넣어봐. 1항부터 넣으시면 여기다가 1 딱 들어가는 순간 A2예요. 그래서 얘는 절대값 A2에 다시 더하기 2 들어가면 5니까 A5인데 봐봐. 홀수항은 양수라고 했고 짝수항은 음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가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3이 들어가면 8항이죠. 그러니까 절대값 A8. 다시 더하기 4가 들어가면 11. 그래서 A11 이런 식으로 가는 급수야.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 했을 때 다시 봐봐. 그러면 A2는 분명히 R이거든? R은 R인데 절대값 해놨잖아. 그러니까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R 나와야 돼요. 근데 그 다음에 A5는 여기죠? 그러면 이건 그냥 R 4제곱이지. 그냥 R 4제곱이니까 얘는 R 4제곱이더라. 이렇게 가요. 그런데 절대값 A8은 당연히 음수겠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R 7승 이런 식으로 갈 거야. 이렇게 움직일 거라는 걸 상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요렇게가 된다고 하면 얘는 공비가 몇이야? R 세제곱이지. 이건 공비가 R 세제곱, 첫 항은 마이너스 R이 돼요. 됐죠? 그러니까 얘가 공비는 1 마이너스 공비는 R 세제곱이야 분명히. 그래서 마이너스 R 세제곱 맞지? <laughs> 마이너스 R 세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R 세제곱이 되고 첫 항은 마이너스 R입니다. 아, 는 0이야. 따라왔어? 자, 그대로 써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laughs> 짜증나. 1 마이너스 R제곱분의 20R 더하기 1 플러스 R 세제곱분의 마이너스 21R은 0이더라. 그러니까 얘를 반대로 넘기면 플러스가 돼버리고 는이 되죠. 됐지? 그러면 양변에서 R을 날려버리고 서로 곱하면 20에 1 더하기 R 세제곱 하시면 얘가 21에 1 마이너스 R제곱이더라 가 될 테니까 21 마이너스 21R제곱 다시 20 더하기 20R 세제곱. 그러면 20R 세제곱 더하기 21R제곱 하면 1이 들어가세요. 예. 그러면 R제곱으로 묶이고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자, 이렇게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까지가 될 테니까 조립제 쓰면 나오냐? 나올 수 있겠네? 20, 21, 0, 마 1.
<laughs> 살려줘. 20에 마이너스 20에 1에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에 더하기 1에 0. 됐다. 그러면 r 플러스 1에 20r의 제곱에 다시 플러스 r에 마이너스 1은 0이네. 그러니까 4, 5, 4, 5, 마 1, 뿔 1 하시면 r 플러스 1에 4r 플러스 1에 5r 마이너스 1이 0이다가 돼버리겠네. 됐네. 그러면 r은 마이너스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이겠네. 됐다. 오, 감사. <laughs> R은 마이너스 4분의 1이다. 자, 여기까지가 나와 있고. 됐지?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문제 전반부가 끝났어요. 이제 전반부가 끝났고, 이제 여기서부터 읽으시면 돼요. 됐어. <laughs> 아직 안 했어. 저걸 다시 해야 돼. 그러니까 전반까지는 다 끝났으면 이제 다시 수렴한대. 자, 이거 수렴 조건 생각해봐. 자, 등비급수 수렴 조건. 시그마 한 다음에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가요. 그런데 얘가 an분의 3배의 절대값 an에 다시 더하기 bn이야. 그런데 얘가 수렴한대. 자, 이거 급수가 수렴한다라는 말을 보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행동이 뭐야? 그냥 내부의 식에다가 limit를 붙이면 무조건 얼마다? 0이더라. 그죠? 이거에다 limit를 붙이면 무조건 0이다. 바로 딱 기억났어야 돼. 그러니까 요거를 limit로 그대로 바꿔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3 절대값 an 더하기 bn은 얘가 0이더라가 바로 딱 보여야 됩니다. 됐지? 그냥 무조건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근데 이렇게가 만약에 된다고 하면 an이 양수야 음수야? 에 따라 또 다르지 이게. An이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 또 달라요 이거. 그러니까 다시 첫 번째 an이 만약에 양수라고 잡으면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 더하기 an분의 bn. 근데 이게 0 나와야 돼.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an이 음수라고 잡으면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3 더하기 an분의 bn이 돼요. 는 0이 돼. 그러니까 an분의 bn이 사실은 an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플러스 3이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3이 나올 수도 있어. 그런데 다시 그러면 an이 양수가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an이 양수가 된다는 게 뭐야? 이 라인이잖아, 이 라인. 아, 무슨 말이야? n이 홀수일 때. 이게 n이 홀수면.
n이 홀수면 요 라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n이 짝수면 요 라인이 되더라 라고 쓸 수 있어요. 됐지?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이야기가 달라진다. 그죠? 그러니 그러면 써놓자. 그러면 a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n에다가 홀수 넣어봐. 홀수면 원래 2n-1 뭐 이런 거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a의 2n-1 분의 다시 b의 2n-1 하시면 얘는 마이너스 3이고요. 그 다음에 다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의 2n 분의 다시 b의 2n 요래 하시면 얘는 3 나와요. 자, 이렇게까지는 써줬어. 그래서 홀수하고 짝수를 따로따로 써놨고, 그런데 다시 그러니까 이제 이걸로부터 그냥 바로 딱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A는 첫 항이 얼마고 공비가 얼마인지 바로 알지. 바로 알아요. 근데 그래버리면 이 첫 번째 식하고 두 번째 식을 봐봐. 지금 이거 아마 선생님이 해설지랑 되게 다르게 풀 텐데, 얘는 홀수항이거든, 홀수항. 그럼 홀수항인데, 그럼 A의 2n-1이라는 녀석은 2n-1이라는 녀석은 분명히 첫 항이 1이고, 근데 공비는 R제곱으로 들어가야 되잖아, 이거. 1항, 3항 이렇게 가는 거니까 1항, 3항으로 간다고 한다면 얘 제곱이어야 되니까 그러면 16분의 1이죠. 이렇게 되지. 4분의 1의 제곱이니까. 따라서 얘는 16분의 1로 이렇게 움직일 거고, 그 다음에 A의 2n이라고 하시면 그럼 얘는 첫 항이 마이너스 4분의 1이에요. 그러고 다시 공비는 여전히 16분의 1이죠. 이렇게가 될 거야. 됐지? 그래서 요렇게를 딱 쓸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저게 마이너스 3 나온다고 했으니까 그럼 b2n-1도 쓸 수 있어 없어 이거? b2n-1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게 3이 나온다고 하면. 그럼 그대로 그냥 3을 곱하는 거잖아 그냥. b2n-1은 마이너스 3배의 a2n-1이니까. 이해돼? 그냥 이거 넘기면 되잖아. 이거 극한이니까. 그래서 넘겨버리면 그러면 b2n-1이라는 녀석은 얘는 마이너스 3배 곱하기 16분의 1의 n-1승이고요. 다시 그러면 b의 2n이라는 녀석은 얘가 3배에 다시 안 되네. 마이너스 4분의 1에 16분의 1 n-1승이고 이렇게가 되겠네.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4분의 3이죠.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자, 여기까지는 써질 거예요. 아이고, 손가락 아파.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됐는데 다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냐면 B1에다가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bn을 하라고 했어. 그럼 이제 B1을 찾으려고 했더니 B1이면은 얘지. 얘니까 그럼 여기다가 1 넣어봐. 그러면 B1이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3에 곱하기 여기다가 1 들어가니까 그냥 마이너스 3이지 뭐. 그래서 B1은 마이너스 3이고요. 그 다음에 다시 얘는 뭐라고 계산해야 돼 이거? 얘는 그냥 사실은 끝까지 다 더하라는 거잖아. 끝까지 계속해서 더해라. 그러면 끝까지 계속해서 더하라는 건 이걸 그냥 계속해서 더하는 거네. 계속 더하는 거잖아 이걸. 저걸 무한히 더한다는 건 이걸 사실상 무한히 더하는 거잖아. 됐죠? 그러니까 다시 쓰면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bn을 하라는 얘기는 사실 얘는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bn에다가 다시 더하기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ben-1이라고 써도 뭐 전혀 다른 얘기 아니지. 홀수하고 짝수만 따로따로 쓴 거니까. 근데 이렇게를 해놓고 나서 보시면 ben이라는 녀석은 얘잖아, 얘. 그럼 얘는 첫 항이 얼마야? 첫 항이 마이너스 4분의 3이고 공비가 16분의 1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첫 항이 마이너스 4분의 3이고 공비가 1 마이너스 16분의 1이더라. 그 다음에 다시 더하기 얘는 얘니까 그럼 첫 항이 마이너스 3이고 공비가 1 마이너스 16분의 1이라더라. 이렇게가 될 테니까 그러면 밑에는 16분의 15고요. 위에는 마이너스 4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4분의 12니까 마이너스 4분의 15가 되겠네. 이렇게가 되겠네. 그래서 지워지니까 지워지니까 4. 그러면 마이너스 4죠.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곱해지면 12.